안녕하세요. 세아의뷰티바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분 중 하나인 나이아신아마이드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성분은 미백 기능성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외에도 보습과 황염 그리고 피부 탄력 개선까지 다양한 피부 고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멀티 성분입니다. 한 연구에서는 기미 고객을 대상으로 한쪽 얼굴에는 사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과 반대쪽에는 사 퍼센트 하이드로키논 크림을 바르고 비교했다고 합니다. 놀랍게도 두 그룹은 모두 비슷한 수준의 기미 개선 효과를 보았습니다. 뿐만 아니라 피부 염증을 유발하는 비만세포의 수도 줄었다고 합니다. 자외선으로 인한 광손상 회복도 확인되었고 화장품에는 주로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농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비타민씨의 화장품과 함께 쓸 경우에는 시간차를 두는 게 좋습니다. 비타민씨는 산성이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중성에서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. 아침에 비타민씨를 저녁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처럼 나눠 사용하면 더 피부에 좋겠죠? 이렇게 다기능을 가진 나이아신아마이드, 요즘 가장 핫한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. 한번 발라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한 꿀팁으로 돌아올게요. 세아의 뷰티바바였습니다.